뭐야, 이거 서부 서비스센터가 여기였어요? 전 서부사업소가 어딘가 했네. 옛날 그 르노삼성 건물이군요. RSM 타워라고 하는 르노삼성 건물에서 지금 서비스센터랑 본사를 겸하고 있었던 바로 그 자리군요. 아마 서비스센터 정비공장 생각하고 오신 분들은 아마 대부분이 그냥 지나치실 것 같아요. 여기에 정비공장이 들어있을 거라고는 아마 상상을 못 하실걸요. 뭔가 좀 특이한 곳이거든요, 여기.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찾아오시는데 힘드시죠?
아유, 아니에요. 여기 맨날 지나다니던 데인데 여기가 서부사업소인지 몰랐네.
그렇죠.
예.
아무래도 기존에 이제 외부 공업사나 카센터에 비하면 좀 건물이 좀 이제 빌딩처럼 생겼다 보니까 잘못하면 살짝 지나쳐 가실 수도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전 내비가 잘못 나온 줄 알았어요. <laughs>
<laughs> 오늘 문의하신 내용 타이어 점검 요청하셨고요.
네.
리콜 캠페인 그리고 각종 업그레이드 요청하셨습니다. 맞으십니까?
예, 예, 맞아요.
예. 그러면 타이어 점검이라고 하셨는데 혹시 어떤 부분 때문에 그러십니까?
아, 제가 서킷도 타고 막 차를 너무 가혹하게 주행을 해서 서킷에 왜 이런 차를 갖고 왔어 도대체, 이런 느낌이지. 차를 너무 가혹하게 주행을 해서 혹시 차가 데미지를 입지 않았나 이런 것 좀.
아, 그러세요. 아, 예. 당연히 점검해드려야지. 혹시라도 저희가 점검해서 하체가 뭐 이제 좀 틀어지거나 그러면 이제 타이어 같은 편마모가 생길 수도 있거든요.
예. 예.
그런 부분까지 저희가 alignment 점검해서 필요시엔 또 조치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또 추가적으로 저희가 현재 키로수에 주에서 필요한 부분 있으면 좀 더 안내를 드리고요. 그리고 다른 또 궁금한 점은 없으시고요. 문의사항이라든가.
요번에 alignment 많이 바뀌었다고 하던데 그거 바뀐 걸로 이렇게 업데이트 해주시는 거죠?
네네. 아, 당연한 말씀이죠.
아, 네네.
예, 또 체크해서.
그럼 alignment를 공짜로 받을 수 있고 편마모 많이 되면은 그것도 타이어도 바꿔준다 그러던데?
그렇죠. 예, 그것도 일정만 자세한 것은 그 타이어를 점검해서 뭐 통상적으로 타이어는 이제 그 alignment 값이 있어서 toe-in camber cast라는 값이 있어서 in out 편차는 있습니다. 근데 과도하게 또 신차 같은 경우 나올 수 있는 경우가 있다라면은 저 수치가 벗어나면 저희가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조치를 취해 드립니다.
아, 이거 잘 되면은 타이어도 공짜로 하고 alignment도 공짜로 <laughs> 받고, 네, 좋은 건데요.
네. 예. 그러니까 잠시 대기실 쉬고 계시면 저희가 기사님 통해서 이동 전에 잠깐 만나 뵙고 또 안내드리고 진행하겠습니다.
예. 네. 아, 고맙습니다.
예.
네.
예.
여기 손님들이 계셔가지고, 예, 손님들이 몇 분 계셔가지고 제가 큰 소리를 낼 수는 없는데 여기 뭐 희한한 것들이 많이 있네요. 저도 모르게 구입을 하게 될 그런 물건들이 많이 보이네요. 굉장히 다양한 물건들이 있었구나. 이렇게 있는 줄 몰랐네. 그리고 나름대로 쾌적하긴 합니다.
아, 여기 되게 쾌적해. <laughs> 되게 쾌적해. 뭐 희한하다. 아, 여기 우리 차 있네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가 이 차한테 참 미안하게도 이 차를 딱 사자마자 서킷을 막 들어가서 서킷을 막 타고, 그래서 차가 손상을 많이 입었을 것 같은데, 근데 조금 전에 좀 보시니까 어떠세요?
네. 네. 뭐 일단 차 외관 상태라든가 뭐 이런 부분에 대한 문제는 없는 상태예요.
네. 그래요?
예, 그래서 그 차량을 지금 키로수가 이 차 주행거리가 지금 14,000km가 지금 넘은 상태인데 아직 엔진 오일은 한 번도 안 바꾸셨더라고요.
예. 네.
예, 그래서 엔진 오일은 일단 기본적으로 바꾸실 때 되셨고, 그래서 엔진 오일 바꾸면서 차량을 리프트에 올려서 이제 나머지 부분들도 이제 뭐 오일이 새는 부분인지 없는지 기본적인 하체 상태 점검, 윤관 점검을 좀 할 겁니다.
<laughs> 네. 네. 네.
예.
엔진 오일은 얼마 만에 한 번씩 갈아야 돼요?
그 엔진 오일은 이제 운행 습관에 따라 좀 달라집니다.
네.
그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저희가 권장드리는 건 10,000km 이내에 한 번씩 바꿔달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데, 그 소비자가 예를 들어서 서울 시내만 계속 주행을 한다고 가정했을 때 막히는 길을 간다고 그러면 차 주행 거리는 올라가지 않지만 엔진은 계속 회전을 하게 되거든요.
네. 가혹 조건이 되는 거군요.
예. 대기 가혹 조건이 되는 거죠. 근데 또 하나 반대로 생각할 때는 운전자가 고속도로만 탄다 라고 했을 때는 엔진이 돌아가는 만큼 주행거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때는 주행거리를 좀 길게 가져가도 되고, 그래서 서울 시내만 주행한다 그러면 대략 한 5천에서 한 7천 사이에 바꾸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고속도로를 주로 타신다 그러면 한 10,000km 정도에 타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네. 어휴, 어지간한 그 매뉴얼에 써 있는 것보다는 한 2배 이상 빠른 것 같은데요?
그렇죠. 정비사들이 말씀드릴 때는 차량 보호 차원에서 좀 빨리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예. 네네. 요 얼마 전에 보니까 alignment도 좀 정보가 바뀌었다고? 어떻게 바뀐 거예요?
그래서
뭐 직진성이 더 좋아집니까?
직진성이라기보다는 타이어의 마모 안정성이죠.
아, 편마모 같은 걸 좀 덜 되게 한다.
예. 그렇죠. 네. 네.
S링크가 조금 느려서 그게 좀 사실 좀 답답했거든요.
네네.
근데 그거 OS가 조금 바뀌긴 했어요.
S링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맵도 지금 업그레이드가 됐고 OS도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맵은 업그레이드. 아, 그래요?
네.
그럼 조금은 빨라지나요? 잘 못 느끼시겠어요? 예.
빨라진다기보다는 오히려 성능의 안정성이 더 안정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아, 안정적으로.
예.
한번 일단 해보고 해놓고 봐야 되겠네요. 그리고 엔진오일 가는 거나 이런 거, 하체 보는 거랑 이런 것 좀 보여주세요. 하체가 어떻게 생겼나. 여기 아마도 유럽 차는 여기에 active shutter grille이 있었나 봐요. 뭔가 마운트할 그런 게 딱 있는데.
네. 그거는 이제 그 차량의 옵션에 따라 좀 달라지는 상황인데 지금 국내 사양에는 적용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그죠?
예.
아쉽다.
예를 들어 QM3라든가 이런 사양에는 아직까지 지금 적용되어 있고, QM3에는 적용되어 있고, 배기 플랩에도 가운데 여기 배기 플랩이 있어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네.
막았다기보다는 QM3 같은 경우에는.
그래요? 배기 플랩이 있으면 어떻게 바뀌어요?
그거는 EGR 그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 예, EGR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 배기 플랩이
아, 그러면 배기를 조금 이렇게 약간 좀 덜 나가게 했다, 더 나가게 했다 이런 건가요?
네, 예.
그런 게 있구나.
뭐 지금 하체는 지금 보시다시피 뭐 크게 뭐 어디 손상이 되거나 뭐 그런 부분은 없었어요.
어디 뭐 닿은 데 한 번 없네. 야, 내가 진짜 착하게 몰았구나.
예. 예, 가장 낮은 부위가 차량에서 이쪽 부위인데, 왼발 부위인데 이쪽 부분에 손상이 가거나 이런 부분은 없어요.
네. 진짜 깨끗하게 탔네.
이쪽이 이제 연료라든가 브레이크 연료 라인들이 지나가는 라인이고, 예.
아, 연료 라인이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플라스틱 커버로 튼튼하게 돼 있군요. 거기에 또 이렇게 약간 벌집 구조처럼 또 돼 있고.
1차 커버인 거죠. 예를 들어서 운전자가 이제 어떤 하체의 무게에 닿았을 때 부서지게 되면 소리를 듣게 되잖아요.
네. 네.
그러면서 차를 멈추니까.
아, 더 이상 전진은 안 하니까 최소한.
예. 예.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노면에서 이제 돌이라든가 이물질이 튀었을 때 연료 파이프라든가 브레이크 파이프에 직접적으로 타격이 가지 않게.
네. 아, 여기 있는 건 그러니까 가변 댐퍼 기구군요.
네.
요게 이제 한 두 단계로 되나요? 아니면 세 단계요?
세 단계로 됩니다. 네.
근데 실제로 운전자가 느낄 수 있는 거는 스포츠하고 노멀밖에 없잖아요.
네.
그럼 두 단계라고 느끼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네. 네.
실제로는 세 단계. 앞에도 마찬가지예요?
네.
아, 그렇구나. 아, 이거 뭐 서스펜션이나 이런 것들을 여기 지금 이거는 철이고 여기는 알루미늄인 거예요?
네. 아, 지금 lower arm이라고 하는 부분인데, 그 부분은 보시면 이쪽 부분 주물입니다. 주물.
네.
주물이고 이쪽 부분은 알루미늄이 되는 거고, 너클 부분은.
너클.
예. 지금 여기 지금 엔진이고 이쪽이 미션이고.
여기 <laughs> 엔진오일 필터가 닛산이야.
예. 예, TC 차량만 이렇게 지금, 그러니까 한 번도 엔진을 교환 안 한 거죠.
<laughs> 아, 예.
예, 처음 그대로니까.
아, 처음에 닛산 게 껴서 나오는군요.
네.
그 안에도 커버가 있어요? 이거 커버 왜 있는 거예요? 저는 이런 데 커버 있는 거 처음 봤어요.
엔진이 상당히 흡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흡음재.
노면에서 어떤, 예, 흘러왔을 때
노면에서의 흡음, 엔진에서의 어떤 흡음, 뭐 이런 것들 다 보겠군요. 타이어는요? 타이어는 지금 이게 가장자리 이렇게 편마모 아니에요?
타이어 상태도 지금 나쁘진 않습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 편마모는 이제 안쪽하고 바깥쪽을 가지고 편마모라고 보는 건데, 이게 지금 이제 마모 한계선입니다.
그쵸?
이쪽이.
네.
예, 여기에 있는 게 튀어나와 있는 홈이 마모 한계선이고, 이쪽하고 이쪽하고의 차이를 보고, 예, 그걸 편마모다 아니다라고 판단을 하는데, 지금 상태는 상당히 좀 양호한 상태입니다.
굉장히 골고루 잘 탔네요.
네,
이럴 수가. 내가 그렇게 혹사시켰는데 이렇게 멀쩡할 수가, 이렇게 <laughs> 양호할 수가.
양호한 상태입니다. 네.
후진할 때 후방 가이드랑 실제 가는 거랑 조금 다를 때도 있어요.
아, 그거는 조향각 때문에 그런 건데요. 조향각이 이제 실제 운전 핸들의 기본적인 유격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예, 얘 같은 경우에 REPS를 사용해서 유격이 되게 적은 타입이에요.
REPS.
예,
핸들과 그 이질감이 훨씬 적군요.
적고 유격도 보면 이제 조향 가이드라인도 차이는 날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예, 현실적으로.
차이도 적은 편이다.
예, 예, 다른 차량에 비해서 오히려 적은 편입니다.
알겠습니다.
이쪽이 에어컨 엔진에 들어가는
오! 에어필터군요. 잠시만 저 주실 수 있어요? 에어 클리너, 에어필터. 아니? 에어필터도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이게 르노에서 나온 에어필터네요. 르노 브랜드가 붙어있는 스페인제 에어필터가 지금 공급이 되고 있는데, 에어필터 자체도 좀 딴 브랜드보다 좀 멋있게 생기기도 했는데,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더 있어요. 필터에 필터, pre-filter가 하나 따로 붙어 있네요. 필터도 잘 보면 이 필터에 면적을 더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주름을 다 집어넣습니다. 주름을 넣어서 이 필터, 작은 필터의 단면적을 더 높이기 위한 이런 노력들을 막 해놨네요. 우리 집 공기청정기에다 써도 될 것 같은 분위기인데? 워셔액이 왜 에탄올 워셔액으로 바뀌었네요?
메탄올에서 에탄올로 다 바뀌었습니다.
아, 다 바뀌었군요. 이게 다 저희가 열심히 해서 <laughs> 바꿨어요. 네. 근데 여기 보면은 ACA, A5, B5를 지원하는, 네, 요건데요. 지금 스펙상 굉장히 높은 엔진 오일이에요. 정말 그 프리미엄이라고 붙여도 전혀 손색이 없을 만한 그런 엔진 오일이 순정이네요. RN0710이 르노 규격인데, 이 르노만의 규격이기 때문에 아마 이 엔진에 딱 맞는 그런 규격을 만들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아마 터보 GDI에도 걸맞는 그런 그 SN 플러스의 동급인 그런 엔진 오일을 만들어 놓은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점검 서비스가 700km 남았다 이렇게 나왔네요. 700km 안에 요걸 안 하면 계속 점검 서비스 받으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여기서 한번 센터에서 한번 리셋을 해줘야 되는 거군요. 점검 받았다 이렇게.
18년 6월 14일자 지도로 지금 올라온 거거든요.
아, 네. 18년 6월 14일이다.
네, 18년.
딱 뜨네요.
네, 그리고 어떤 뭐 문제가 발생해서 얘가 부팅이 안 된다거나 그냥 끄면 화면이 있다 그러면 이 전원 버튼을 갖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면 계기판까지 깜빡하면서 얘가 꺼지거든요.
네. 예.
이 상태에서 1분 30초 후에 켜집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운전자가 차량 주행 중에 예를 들어서 다운이 된다 그러면 에어컨도 안 나오고 지도도 안 나오고 모든 게 시스템이 안 되기 때문에 간단히 터치만 해주시면, 예전에는 볼펜으로 찔렀었잖아요, 리셋 버튼을.
그런 경우도 있었죠.
예. 그 다음에 그 시스템 초기화 같은 경우에는 메뉴 화면에서 시스템을 누르고 하단에 이 부분을 누르게 되면 전체 설정 초기화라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걸 누르게 되면 처음에 이제 공장 버전으로 넘어가는 거죠. 예를 들어서 라디오 주파수라든가 뭐 운전자가 기억해놨던 것들, 프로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지워지는 거죠.
네.
예. 근데 가끔씩
해줄 필요가 있어요?
예. 만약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시스템이 너무 늦다거나 그럴 때는 운전자가 해볼 수 있는 거는 이런 메뉴들이 있는 거죠, 여기에.
네. 한번 해볼까요?
예. 컴퓨터 재부팅 된다고 보시면 되니까.
네.
예.
스마트폰 재부팅하는 거랑 똑같네요.
예. 초기화 버전으로 지금 넘어간 거거든요, 이게.
네.
초기화 버전 넘어간 거고, 보시게 되면 주파수 같은 경우에도 다시 리셋이 됐어요.
리셋. 이게 조금 더 빨라졌을까? 어땠을까? 좀 더 빨라진 것 같아요. 기분상 그런가? 진짜 빨라진 것 같은데? 뭔가 빠릿빠릿해졌는데? 모터그래프. 띡, 띡. 뭐가 좀 빨라진 것 같은 기분이네. 네, 캐빈 필터인데요. 캐빈 필터가 이렇게 활성탄으로 약간 이렇게 거뭇거뭇하게 이렇게 우리가 말하는 탄소, 그리고 숯이라고 흔히 말하는 그런 탄소가 많이 이렇게 들어있어서 활성탄이라고 해요. 활성탄이 들어있어서 이렇게 검은 색깔을 나타내고요. 두 개가, 한 번에 두 개가 들어갑니다. 캐빈 필터가 그렇게 큰 건 아니에요. 큰 건 아닌데 어쨌든 이 캐빈 필터 자체의 이 두께라든지 <laughs> 이게 어느 정도 좀 막아주겠구나, 이런 심정이 좀 드는 그런 종류의 캐빈 필터입니다. 대한 칼소닉이네요. 칼소닉 made in Korea 필터인데 어휴, 지저분한데요. 이렇게 더러운 필터를 제가 그냥 쓰고 있었군요. 아, 세상에. 아, 지저분해라. 제가 이 캐빈 필터가 이렇게 더러운 줄 몰랐어요. 이거 진짜 빨리빨리 바꿔야 되겠네요. 게다가 되게 눅눅해. 아, 이런 상태였구나. 근데 어떻게 하나인 거를 두 개로 낄 수가 있어요?
여기에 접착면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조립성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더 좋아서, 예.
네. 네.
그리고 얘보다 얘가 재질이 더 타이트하거든요.
네.
예, 그래서 처짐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혀 없습니다.
장착도 더 쉽고요.
예.
어쨌든 기존에도 활성탄 필터를 사용을 하고 있어서 이 필터링이 굉장히 잘 되는 거를 볼 수는 있어요. 이쪽은 굉장히 지저분해도 이쪽 편은 지금 새 거 같이 깨끗하거든요. 실제로 이쪽 편으로 오염된 게 넘어온다거나 이런 일은 당연히 없죠.
원래 alignment를 보시면 이렇게 다 시운전을 하시고 그러세요?
네, 짧게라도 시운전을 해봐야 됩니다.
아, 네.
확인 차원에서.
이게 저희가 영상을 찍는다고 해서 이렇게 괜히 친절하게 하시는 거 아니고요. 그리고 평소에 이렇게 하신다 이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혹시 독자분들 좀. 아, 고맙습니다. 이렇게 오늘 또 정비 제가 되게 귀찮게 했는데도 이렇게 다 친절하게 해주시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또 뵙겠습니다.
예, 안전운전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네, <laughs> 고맙습니다. 네. 아, 네. 아, 오늘 뭐 굉장히 뭐 특이한 경험이긴 했어요. 이렇게 건물 안에 있는 서비스 센터에 들어와서 서비스를 받으니까 굉장히 특이하기도 했고, 그리고 굉장히 의외의 서비스, 그러니까 아마 르노 삼성이 요즘 뭐 열심히 하려는 그런 의지가 이런 뭐 차에서 뿐이 아니라 이렇게 서비스에서도 좀 우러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아마 자동차 회사에서 하는 서비스 중에선 제일 친절한 서비스를 받은 것 같은데, 저희가 촬영을 하고 있어서 그런 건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마 르노삼성 서비스 받아보면 조금 다른 회사보다 조금 낫다라는 느낌을 아마 받으실 수도 있지 않을까, 뭐 이렇게 또 생각해 보게 됩니다. 자, 아무튼 오늘 서비스 잘 받았고 alignment도 잘 됐고, 그리고 차에 저희가 서킷을 막 그렇게 열심히 달렸지만 차에 별다른 데미지가 없다는 걸 알아낸 것도 굉장히 좋은 성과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에어 클리너 굉장히 좀 좋은 에어 클리너로 또 바뀌었다는 거, 미세먼지도 잘 걸러주는 그런 필터로 바뀌었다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성과였고요. 어쨌든 오늘 서비스 센터 여러분들도 뭐 자동차를 산 지 1년, 2년 지났다면은 뭐 사실 별 문제가 없더라도 서비스센터 한번 들어와서 점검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전 모터그래프 김한용 기자였습니다.
And no words are left unsaid. I wonder if she's fine down in the corner of my mind. I wonder if, I wonder if, I wonder if she's fine.